이재성 박사님을 여기서 무슨 뭐 자기 그 PR 아니라 그 건설적이고 이렇게 큰 인물은 큰 인물답게 홍보 좀 하십시오. 자, 부탁합니다.
뭐 자랑할 게 없죠, 별로. 이제 뭐 은퇴하고 40년 연구하고 30년 교육사업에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2019년 동남아에서 사업을 하다가 이제 유비저균이라고 풍토병 걸려서 사실 죽을 뻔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2의 인생을 살고 있고요. 제1의 인생은 이제 2019년 전에 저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살았는데 뭐 하는 일들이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2019년 이제 반성을 했죠. 병원에 한 5개월 있으면서 그래 보니까 뭐 우리 가족, 이웃, 친구 위해서 뭐 제가 한 게 거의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인생을 살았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반성을 하고, 아, 그러면은 이제 나를 하나님이 살려주신다면 이웃을 위해서 봉사를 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다. 그렇게 했는데 너무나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는 모든 일은 뭐 제 뜻이 아니고요. 그다음에 하나님의 그러한 은혜를 베푸는데 일조를 하고 있는 이런 과정에 있습니다. 현재 그 콘텍 바이오에서 고문으로 있고 화장품하고 건강식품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소재, 운모라는 소재를 가지고서 그다음에 어떤 사업화 하기 위해서 이제 캐나다하고 그 상장 하기 위해서 지금 계속 그 협의를 진행하고 있고 한 내년 정도의 어떤 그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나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하여간 뭐 라오스 사업은 거의 망했습니다만 거기 아직도 15만 평 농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리랑카에도 한 50만 평 거기 또 농장이 있어서 거기 천연 재료를 이렇게 거기서 재배를 해서 이걸 가공해서 어떤 세계적인 상품으로 이렇게 진행하려고 하는 이런 과정이 있고요. 그렇지만은 뭐 벌어놓은 그 어떤 재산이라든지 이런 것은 아직은 없고요. 근데 하나님께서 많이 채워주시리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그 같이 좀 나눌 수 있는 그런 여유를 좀 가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질문도 좀 받으셔야죠.
네.
우리 서울대학교에서 전공을 어떤 걸 하셨어요?
전공은 이제 화학, chemistry.
화학. 예.
그다음에 미국에서 analytical chemistry하고 그 postdoc을 바이오 그 생명공학 쪽으로 했습니다. 3년. 그래서 총 미국에서는 한 8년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키스트에서 한 30년 예. 그런데 이제 10년은 이제 분석.
음.
한국에 있는 그 1987년에 와서 한 10년 정도 우리 한국에 있는 모든 분석을 제가 다 했어요. 유기분석 책임자로 있었기 때문에 그 키스트가 우리나라에서는 최고의 그 당시 장비들을 가지고 있었고 인력들을 가지고 있었고, 그러고 이제 그 나머지 20년은 환경 쪽에 가가지고 phytoremediation, 그러니까 이제 식물 자원을 이용해서 토지, 그다음에 수질, 대기, 그다음에 그 폐기물 이런 것들을 이제 정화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을 했고, 그다음에 이제 그 요즘에 나오는 이제 탄소 중립, 기후 변화 그쪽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좀 그 앞선 연구를 제가 많이 했죠.
아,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제가 가진 기술 중에 하나는 이제 식물 고속 성장이 있어요. 지금 스마트팜이 있는데 이거는 보통 한 두세 배 빠르게 큽니다. 보통 이제 그 조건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자체. 그러나 제가 가진 기술은 4배, 5배 이상 빠르게 할 수 있는 이런 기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거는 우리나라의 그 부가성만 보더라도 한 1조 원 이상 이렇게 나올 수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는 이제 차차 워낙 제 비밀이 많이 잘 새 나갈 수가 있으니까 준비하는 그 과정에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은 그 화장품을 이용한 이런 시장 규모는 한 20억 정도밖에 될 수 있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그 피마자의 그 식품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한 2천억 그 시장 규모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고속 성장을 이용한 여러 가지 소재라든지 환경, 그다음에 농업, 모든 거를 하면은 보통 한 1, 2조의 그 부가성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참 열심히 제가 그 건강이 유지되고 그다음에 좀 일을 할 수 있는 데까지 그런 것들이 좀 좋은 결실이 맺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려고 하고 있고요. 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 회원님들도 많이 지도도 해주시고 같이 참여를 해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다음에 좋은 기쁨으로 그냥 서로 나누면서 또 좋은 일, 환경에 관련된 그런 또 봉사도 열심히 하면서 뜻깊게 같이 지내는 이런 계기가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 가지만 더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우리 이재성 박사님은 우리 학계에서는 유명한 우리 정말 석학이신데 이제 일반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었죠. 근데 어쨌든 제가 볼 때도 그 당시에 좀 오래전에 저도 책을 하나 그때 구입했습니다만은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환경 용어에 영어, 중국어, 우리나라 말 그거 굉장히 어려운 건데 어떻게 그것들 계실 수가 있었어요?
그거는 이제 한중 이제 중국이 우리나라 환경 기술보다 한 20년 뒤처져 있어요. 그 친구들이 뭐 그 대개 이제 미사일 군사 기술들은 우리보다 다양하게 돈을 많이 투입을 하니까 뭐 앞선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환경은 우리가 서로 협력하는 것이 서로 이게 이득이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한 10년 정도 그 중국하고 같이 코이카 지원하에서 기술 지도를 했죠. 그다음에 이제 황해 오염을 갖다가 우리가 저감을 해야 된다. 요즘에는 뭐 황사라든지 이런 것이 있지만은, 그래서 이제 그 중국하고 교류를 하다가 보니까 서로 이게 서로 뭐 영어는 뭐 좀 별로 잘 그 한계가 있고 그러는데, 서로 대화를 하다가 보면은 그 대화를 하는데 나중에 보면은 용어를 다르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그 어떤 협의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문제가 발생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우선 용어를 서로 좀 이해하는 그런 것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그 한국, 중국, 그다음에 영어 이렇게 환경 용어를 갖다가 이렇게 사전을 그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오래 걸리셨어요.
코이카 뭐 한 3년 됐죠.
예.
2, 3년, 3년.
이 3년 만에 될 작업이 아니거든, 사실은.
아유, <laughs> 네,
예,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예, 예.
뭐 대학원생들이 같이 고생을 좀 많이 했죠. 예, 10여 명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런 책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저기, 잠깐만요.
예.
환경용어 사전을 어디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까?
아니, 제가 필요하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일단
예.
아, 그러세요?
여기 또 자, 다음 순서. 예. 자, 기자회견장.
아까 여러 가지 그 뭐 약상품이라든가 무슨 뭐 피마자유라든가 여러 가지 그 생산품을 만들 계획이신데 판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네, 뭐 피마자는 한 2천억 시장이 이미 돼 있고요. 거기에 관련해서 그러니까 이제 기술하고 자본인데, 기술은 제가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자본도 지금 이제 컨택에서 이렇게 하기로 또 다른, 예, 그렇게 돼 있고요. 그다음에 그 운모는 그것도 굉장히 큰 그 부가성이 있는데 놀라운 기능이 많이 있습니다. 운모를 집어넣어 가지고 사료를 했을 적에 보면은 돼지열병이 안 걸려요.
예, 예.
그 다음에 아프리카 돼지열병하고 그 다음에 닭들이 안 걸리는 게 뭐죠?
주문하다. 어떤 거요? 아, 저는 특별히 가리는 것도 없고, 뭐 하니까 있면은 그냥 조금.
조류독감.
조류독감도 그렇게 되고, 그리고 또 그걸로 했을 적에는 수질 정화라든지 뭐 발효라든지 이런 것이 굉장히 잘 돼서 지금 막 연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일단 연중 예, 예, 아무 상관없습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이상 이제 소재 이런 것들은 이건 굉장히 참 비밀인데 이거 이런 데서 이렇게 같은
저는 이제 판로 얘기했어요. 판로.
판로는 많이 있죠.
팔로?
판로 그러고서
판로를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그거는 이제 그 판로가 2천억 시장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미 판로는 있는데 그걸 정확하게 지금 여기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팔로우가 생겼어요, 벌써 팔로우.
네.
팔로우가 아니라?
팔로우.
판로,
네, 팔로우가.
아니에요. 팔로우가 아니라 판로.
판로,
<laughs>
이게 어떻게
판매.
살려는 팔로우가 생겼다는 뜻이지.
이거를 판매할 것인가, 이렇게 소비자들한테 제공할 것인가, 이런 거.
그리고 저도 사업을 했는데 저기 그 영업하고 유통은 제 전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사업을 하려고 하면은 기술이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마케팅하고 영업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다음에 자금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같이 나가지 않으면은 운영하고 성공을 할 수가 없어요. 좋은 기술을 엄청나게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 엄청나게 봤는데 성공한 사람 하나도 없더라고요. 돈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것은 이제 같이 이제 어우러져서 가는 이런 가운데서 성과가 있지, 독불장군 내 기술이 있으니까 뭐 51% 가져야 되겠다? 그거 성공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10억의 그 이윤을 창출하고 거기 70% 지분 갖는 것보다는 20% 지분을 갖고 100억을 하면은 그게 20억 아닙니까? 훨씬 더 파이가 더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예, 그렇게 해서 좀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아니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가능합니다. 또 뭐 질문?
예.
이거 너무
아, 혹시 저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
저 이재성입니다. 이제 성공을 한다.
이재성 박사님.
그래가지고 이제는
예,
저희가
성공을 한다.
예, 예. 아, 그리고,
아니고 자이. 지난번에 저희도 갖고 자이도 오셔가지고 헷갈린 적이
아, 자이.
예, 예, 예.
있는데 자이.
아니,
이재성은 이제 그
예, 예.
몇 가지, 지금 저 이 박사님이, 아, 이게 저, 예, 소개해 주셔서 대단히,
죄송하지만 어디 계신?
예, 어느 기자, 어느 신문에 무슨 기자.
예, 감사합니다. 잠깐만, 그냥 간단하게.
응.
아, 기자분이시구나.
예, 이렇게 저, 결실을 지금 맺고 성공할,
굉장히 눈이 참 예리하게 이런.
아니, 아니, 무슨 말씀. 성공하신 분야가 지금 저 식물 고속성장,
그 무역을 오래 하셨어.
네네, 네.
또 화장품 제조를 이제 하는 것은 뭐, 그래서 피마자 오일이 이게 이제 아까 그 2천억 시장이라고 그러는데 어떤 피마자 오일 농장을 하시는 건가요?
네. 네.
아니면 어떤 수매를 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중간 가공을 하시나요?
다 하는 거죠. 농장은 라오스에 있어요.
그러면 완제품이 뭘로 나오나요? 피마자 오일을 원료로 해서 나오는 완제품이 지금 저 이 박사님 단계에서
네, 피마자라는 게, 예, 오일이죠. 저는 이제 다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있어요.
그러면 주로 어느 분야에 이게 용도를 목표로 해서 만드시나요?
이 피마자가 굉장히 놀라운 그런, 이게 또 길어지는데 굉장히 좀
아니 그냥 간단하게만.
화장품으로도 좋고.
예.
이게 보니까 이제 그게 그
압축해서.
압축하여
워싱 Effect 그래가지고
예? 예?
세정 효과가 뛰어나요.
세정이 어느 분야에?
세정 효과.
아니, 그러니까 어느 분야에?
그러니까 몸에서 장, 그 피마자가 설사약으로 쓰이지 않습니까?
분야가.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장 청소를 효과적으로 하기 때문에 설사가 되는 거예요. 근데 3일 이상 그거를 복용했으면 설사를 안 합니다. 적응돼서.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깨져가지고 그 다음에 유기산으로 돼가지고 그 몸에 혈관에 돌아다니면 혈관 청소하는데도 청소부 역할을 잘해요.
어, 음.
그러니까 이 성인병 치료에 엄청 효과가 좋아요.
그럼 앞으로 그러면 이 피마자 오일은 최종 목적물이 지금 말씀하신 그 목표를 두고서 제조를 하실 건가요?
네. 네. 네네. 그리고 이게, 네네.
그 성인병 치료제라든가.
그렇죠. 네. 그런데, 이 피마자에는 라이신이라는 독성 물질이 있습니다. 라이신.
음,
라이신이라는 독성 물질은 그 화학 무기로 쓰였던 거예요. 화학 무기. 그래도.
예.
그러니까 이제 특허에, 제가 이제 특허를 냈거든요. 그거 없애는 방법. 그러니까, 그리고 그거를 이제 QC를 할 수 있어서 이제, 라이신의 존재를 없애는 이런 거, 그 없다는 걸 증명하는 거, 이런 기술이 있어야 그게 사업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다 준비가 됐으니까, 네?
그 이제 화학 전공하신, 그런 화학을 전공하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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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분석화학이니까. 그 분석화학은, 죄송합니다만 여기 자랑을 해서 저보다 잘하는 사람이 한국에는 없습니다.
없습니다. 맞습니다.
없다.
인정합니다.
그럼 그저, 이, 아까 저 키스트에서 20년간 분석하셨다는 게 혹시, 예?
10년. 네, 10년.
10년간, 예.
유기분석인데 거기서는 이제 뭐 식품도 분석했고요.
음.
전부 다. 그 다음에 뭐 약품도 분석했고, 또 그 다음에 뭐 농약이라든가 뭐 전부 다 유기물, 그 다음에 화학물질
그러니까, 무독, 유독이라든가, 어떤, 예, 화학성에 대한, 예, 예.
다 있죠. 한국에서 이제 사용하는 모든 물질들은 제가
그럼 대단하신 연구를 하셨는데.
아유, 대단하시죠.
아, 그 제약회사나 화장품 회사에서 아마
대단하지는 않지만 뭐 그냥 하여튼 열심히 했습니다.
책으로 만약에 그걸 밝혔으면 10년 하셨으면 대단한데.
그리고서 이제 그 당시에 보니까 환경 쪽에 그 연구비, 그 연구소라는 데는 거기 그 좀 살기가 어려운 데입니다. 거기. 특히 키스트라는 데는 유능한 과학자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서 서로 박 터지게 싸워요. 모래알 같은 거예요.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 친구가 아니고 적입니다. 적. 그러니까 나오는 연구비를 나눠서 써야 되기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을 죽이고 그다음에 밟고 그래야 자기가 올라가니까.
그럼 옛날에 그 홍릉에 있을 때 연구소에 거기,
지금도 홍릉 있죠.
홍릉 있죠, 거기.
있죠.
홍릉 저기 저 수목원 바로 앞에 있죠.
네네, 그 종합연구소. 박정희 대통령 최초이자 종합연구소. 그렇게 되는데, 하여튼 분위기는 참 안 좋습니다. 인간미를 버리게 되죠.
그러면 이게 식물 고속성장제도 그 화학 연구하신 내용 중에 하나인가요?
뭐 다양하게 연관이 돼 있죠. 그래서 다양하게 연관이 돼 있고요. 내가 이제 뭐 photochem, photobiology 쪽으로 해가지고 postdoc에서 했는데 이제 그것도 연결이 되고 이제 집적된 한 몇십 년간의 그 연구의 그 경험과 이론을 가지고서 제가
아니 근데 조금 전에 4배 성장을 이룬다고 말씀하셨는데 과일일 수도 있고 어떤 작물일 수도 있고 하면은 세계적인 식량난이 없어지는 겁니다.
예, 4배 이상.
이게 문제가.
예.
앞으로 어떤 기후변화가
나중에 좀 그거는
그러면 아니 잠깐 한 가지만 비료인가요? 아니면 종자개량인가요?
그 뭐 저기 조건 한 10가지의 기술을 도입을 한 건데요.
영양제인가요?
그거는 굉장히 비밀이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가 없어서 죄송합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게 실질적인 어떤 상품화는 되게 어렵네요.
되죠. 될 수가 있죠. 그렇지만 이제 그거는 이제 제 3단계의 그 어떤 연구 지금 진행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예, 거기 들어가려면은 연구를 하면 200억 들어갑니다.
사실은 200억이 큰 돈은 아닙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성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200억은.
잘 아시는 그러는데, 예, 네네.
자, 그러면은
죄송합니다. 이게 이상.
혹시
어차피
워낙에 뭐, 예.
연락처 하나 주실 수 있죠? 조금 이따가.
좀 이따가, 또,
예, 이따가 씁쓸한 한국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씁쓸한 막걸리거든요.
우리
한잔 하면서 과거 이야기하고 또 사업 얘기 좀 합시다.
예, 예. 예.
사장님 그러시죠?
예?
좀 이따가 한 잔 뜩 먹으면서 또 진지한 얘기 좀 하고
예. 아니, 알겠습니다. 예.
이제 술자리에서 사업 얘기는 안
돌아가면서 해야 되니까 좀 죄송하지만
아니요.
하고
좀 자기 홍보를 안 하면 안 돼요.
술게.
제가 좀 죄송하지만 잠깐 순서대로 할 거니까 여기서 누구를 저기 하시는 그러니까 잠깐 나오세요. 그리고 지금 명함 좀 돌리세요.
예.